이천이십오년 사월 십구일 토요일 개띠 운세. 무자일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내일은 개띠에게 조용한 긴장감과 작은 변화의 바람을 함께 전해줍니다. 오전에는 평소보다 감정의 기복이 클 수 있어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에 조금 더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겠습니다. 특히 말 한마디가 의도치 않은 오해를 불러올 수 있으니 신중하고 부드러운 표현을 쓰는 것이 유리합니다. 무토의 무게감이 내면을 눌러 심리적으로는 답답함을 느낄 수 있지만 자수의 차가운 물 기운이 이를 일정 부분 식혀주기 때문에 혼자만의 시간을 잠시 갖는 것도 좋습니다. 오후로 넘어가면 점차 마음이 정리되며 감정이 차분하게 가라앉습니다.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이 오전보다 덜 거슬리게 느껴지고 작은 일에서도 의미를 찾으려는 여유가 생깁니다. 이런 흐름 속에서 금전이나 일과 관련한 결정은 오후로 미루는 것이 더 현명하며 연인 또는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진솔한 대화가 가능해지는 때입니다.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보다는 남은 하루를 어떻게 채울지에 집중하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내면의 균형을 잘 잡는다면 작지만 의미 있는 성취를 느낄 수 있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.